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싱싱한 전북 정읍 햇오디를 생산자 직배송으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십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구성으로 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건강하고 달콤한 오디를 즐기세요. 지금 바로 맛있는 오디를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백운팜 햇 오디 삼 킬로그램. 삼 차 선별과 에어 세척으로 더욱 신선하고 깨끗해요. 사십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이만 구천구백 원에 건강하고 맛있는 오디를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싱싱한 오디를 냉동 보관하여 언제든 즐길 수 있는 담과연 냉동 오디 일 점 오 킬로그램. 달콤하고 건강한 오디를 만 칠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싱싱한 국내산 토종 오디 오 킬로그램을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사 퍼센트 할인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풍성한 오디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달콤한 오디의 매력에 흠뻑 빠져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진하고 건강한 오디의 풍미를 가득 담은 진짜 오디원액 원엘 이 개. 이만 칠천이백 원에 만나보세요. 싱그러운 오디의 달콤함을 지금 바로